경북 도내 직장생활 축구의 지존을 가리는 제십팔 회 경북일보 사장기 직장대항 축구대회가 지난 십구일, 이십일 이틀간 포항 양덕스포츠타운 축구센터에서 성황리에 열렸습니다. 경북일보가 주최하고 포항시 축구협회가 주관하는 이번 대회는 일 부 열 팀과 이 부 열한 팀 등 모두 스물한 팀이 출전해 승부를 펼쳤습니다. 십구일 개막식과 함께 일 부, 이 부 리그 십육 강전과 팔 강전이 치러졌습니다. 결승전이 열린 이십 일 우승기를 차지하기 위한 최강팀들의 명경기가 펼쳐졌습니다. 이 부 리그 결승전에는 현대제철 B가 포항시청 A팀을 상대로 전반 이 분에 넣은 선제 결승골을 끝까지 잘 지켜내 일 대 영으로 승리하며 우승컵을 들어 올렸습니다. 일 부 리그 결승, 전년도 우승팀인 포항지방해양수산청과 전통의 강호 현대제철 A가 대결을 펼쳤습니다. 불꽃튀는 접전을 펼치던 양팀은 후반 포항지방해양수산청이 먼저 두 골을 넣으며 앞서 나갔지만 현대제철 A가 바짝 따라붙어 두 골을 넣어 동점으로 만들며 승부를 연장으로 몰고 왔습니다. 연장전 더욱 뜨겁게 상대 골문을 노렸지만 결국 추가 득점에 실패하며 승부차기에서 승패가 가려졌습니다. 포항지방해양수산청이 사 대 이로 현대제철 A를 승부차기에서 승리하며 이번 대회의 우승기를 흔들었습니다. 포항지방해양수산청은 이번 우승으로 경북일보 사장기 이 연패의 이 업을 달성했습니다.
별다른 전술보다도 모든 사람들이 합심해가지고 나, 나 하나가 더 열심히 뛴다는 마음으로 했기 때문에 오늘 좋은 결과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저희가 이제 제가 우선, 최우선상을 받았지만 저희 팀에서 다 같이 뛰어줘서 제가 받은 거고요. 그리고 어, 사실 제 말고도 다른 형님들이 받으실 만한데 제가 이제 조금 더 형님들보다는 열심히 뛰었기 때문에 받은 것 같습니다.
경상북도 직장축구팀 최강자를 가리는 경북일보 사장기 직장대항 축구대회 출전팀들은 필승을 다짐하며 내년을 기약했습니다. 경북일보 김용국입니다.